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서영민입니다. 수년 전 레드불에서 개최한 BC1이라는 국제규모의 비보이 대회를 촬영 스텝으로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대회 자체가 규모가 워낙 컸고 출전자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촬영 시간이 매우 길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촬영 시간만큼이나 어려웠던 점은 비보이 자체가 워낙에 동작이 빠르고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그런 극적인 동작들이 많습니다. 그런 장면을 포착하기 위해선 고속 연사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도 이 카메라가 1500만 화소, 2000만 화소 이상의 고화소를 지원했기 때문에 이 메모리 카드를 여러 개 준비해도 촬영된 소스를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노트북을 준비해서 시간이 날 때마다 백업을 하면서 촬영을 해왔는데요. 이 노트북 자체가 이 휴대성에서 쏙 만족스럽지 못하죠. 전원을 켜고 부팅을 하고 폴더를 찾고 그런 과정들이 좀 귀찮은 게 사실입니다. 물론 당시에도 휴대형 외장 백업 장치가 존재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사용 방법이 직관적이지 못하고 이 용량이나 속도 면에서 만족스럽지 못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용량과 속도 그리고 안정성에서 더욱 완성도가 높은 휴대형 백업 장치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씨게이트의 이 Lacie라는 이 독특한 디자인의 휴대형 외장 백업 장치를 소개하면서 이 제품의 특징, 활용성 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씨게이트 라씨 Boss 시리즈의 외관은 마치 아이폰을 닮은 그런 심플함이 인상적입니다. 전면부에 보이는 것이 LCD 패널이고 이 상부 커버를 열게 되면 다양한 규격의 USB 혹은 SD 카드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포트가 이렇게 커버를 통해 보호되고 있습니다. 커버를 열게 되면 좌로부터 충전 단자, USB 3.0 A 포트, USB Type-C 포트, SD 카드 슬롯, 그리고 마이크로 5핀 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트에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규격의 케이블을 기본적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흔하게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규격을 지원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케이블 구입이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씨게이트 라씨 Boss 시리즈는 HDD 형태의 하드웨어이기 때문에 외부 충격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그 부분을 보완하고자 외부에 탄성이 좋은 실리콘 커버를 채용함으로써 충격과 스크래치 그리고 습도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리콘 커버 외부에는 이렇게 2, 3mm 정도의 홈이 파여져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는 이렇게 케이블을 꽂아서 외부로 감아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심미안적으로도 상당히 신경을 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없이 바로 SD카드를 다이렉트로 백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SD카드를 꽂고 전원을 3초 정도 길게 누르고 LCD에 백업 여부를 묻는 문구가 뜨면 버튼을 다시 눌러서 확인을 하는 직관적인 조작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를 거치면 SD카드가 바로 백업이 되는데요. 속도 역시 일반 노트북이나 PC를 사용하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실외에서도 빠르게 데이터를 안전하게 백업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백업된 영상 소스를 확인하는 방법은 스마트폰 어플에 Copilot Boss 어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없이 이렇게 유선으로 연결을 해서 연동을 시킬 경우에 하드에 백업된 사진과 영상 소스를 이렇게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Copilot Boss 어플을 통해서 확인된 영상 소스를 모바일로 바로 전송 가능하기 때문에 SNS 시대에 굉장히 매력적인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씨게이트 라씨 Boss 시리즈는 백업 용도뿐만 아니라 스마트폰과 카메라의 외장 배터리 역할도 충실히 할 수 있습니다. 무려 5200A의 출력을 자랑하고 USB를 통해 충전이 가능한 컴팩트 카메라와 미러리스 카메라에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범용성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이 포토그래퍼에게 가장 절망적인 순간은 사진을 잘 못 찍어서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찍은 사진을 저장한 이 하드디스크가 흔히 뻥난다고 하죠. 이렇게 에러가 발생해서 전문 업체에 복구를 하지 않으면 영원히 볼 수 없는 그런 상태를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략 8테라 정도 하드를 날려먹었는데 이 복구 비용을 보니까 몇십만 원대가 아니라 거의 100만 원 단위를 상회하는 그런 절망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씨게이트 라씨 Boss 시리즈는 이러한 포토그래퍼들의 절망을 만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최초로 라씨 외장 하드가 제공하는 데이터 복구 서비스를 하기 때문입니다. 데이터 복구 서비스는 3년 내에 1회 보장하고 복구율 90% 이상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또한 망가진 하드는 동일한 모델로 교체하고 복구한 데이터는 외장 하드에 담아서 준다고 하니 이거 하나만으로 이 제품을 구입할 명분은 충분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 씨게이트 라씨 Boss 시리즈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매우 직관적인 조작성, 그리고 빠른 속도, 휴대성, 그리고 안정성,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저처럼 야외 촬영이 많은 이 포토그래퍼나 그리고 영상 크리에이터들에게 굉장히 효율적인 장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이 매력적인 이유는 무려 90% 이상의 성공률을 자랑하는 복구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부분입니다. 사실은 그 하나만으로도 이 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이유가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